이 Genens라는 논문을 찾아봤거든요. 혹시 잘 보이시나요?
네, 보여요.
네. 근데 이게 올해 1월에 나왔던 엄청, 그러니까 나온 지 3개월밖에 안 된 엄청 최신 논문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논문을 찾아볼 때 구글 같은, 아니면 네이버 같은 자료를 굉장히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 요거는 아예 그런 참고 자료가 없어가지고 논문 말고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이해한 데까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Genens가 등장하게 된 배경은 이제 기존의 딥러닝과 클래식 머신러닝은 이제 사소하지 않은 문제를 푸는데 사용되고 있고, 이 전문가들의 영역이 필요한 분야다 보니까 이제 비전문가들이 조금 잘 머신러닝을 만들어 보고자 여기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토가 이 적절한 hyperparameter가 적절한 모델을 만든다 모토를 가지고 있고, 이 genetic programming을 사용해 더 복잡한 모델을 최적화할 수 있기 때문에 genetic program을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쪽 분야가 아직 비교적 연구가 많이 진행되지 않은 분야이고, scikit-learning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으며 또 Auto Machine Learning 그 논문에 있던 벤치마크를 이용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기존의 연구가 이제 크게 AutoWeka, Auto scikit-learning, H2 AutoML, TPOT 이렇게 선행 연구를 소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AutoWeka의 단점, 뭐 한계점은 5개로 제한이 되어 있고 일반 파이썬 유저들이 아니라 Weka 유저들만 사용할 수 있다. 또한 Auto scikit-learning과 H2 AutoML은 이제 optimization process 이후에만 앙상블이 가능하고 알고리즘 마지막 부분에서 자유로운 앙상블이 지원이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TPOT의 단점은 뭐 stacking 앙상블만 포함해서 이 오리지널 dataset에 따른 예측이 다음 모델로 넘어간다 라는 단점이 있다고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Genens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얘는 이제 developmental genetic programming을 사용을 했는데 트리를 사용하는데 이렇게 발전적으로 사용되는 걸 표현하더라고요. 추후에 이제 약간 pseudo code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게 훨씬 더 복잡한 문제 수행에 적합하다고 하는, 좀 단순한 문제에는 오히려 잘 안 맞고, 물론 적용은 가능한데 성능적으로는 좀 실생활 문제나 복잡한 문제 수행에 적합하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이제 간단한 케이스에서 파이프라인은 이제 feature 전처리와 이제 하나의 estimator로 구성된 linear structure인데, 요 Genens 같은 경우는 요것뿐만 아니라 이런 앙상블을 sub pipeline을 크게 정도 하는 앙상블 모델을 이제 좀 주력적으로 하고 있어서 좀 더 복잡한 피처 전처리 기능, 또한 복잡한 뭐 estimator 등을 사용할 수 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문은 이제 이 pseudo code를 통해서 좀 자신들의 GANN 그 알고리즘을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Pseudo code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요게 그 구성 요소에 대한 설명이고, P0가 그 genetic programming이 결국 그 맨 처음 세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세대를 이제 P0라고 두고 이걸 evaluate 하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 이제 max generation, 이 세대를 정하겠죠. 세대가 max generation보다 작으면 이 PN에서 tournament selection을 합니다. 이 tournament selection이 무엇이냐? 이게 genetic programming에서 많이 사용되는 건데, 이 만약에 랜덤하게 두 개를 골라내면 여기서 이제 성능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얘가 성능이 10이고 얘가 성능이 8이다 이러면 얘가 이겨서 얘는 다음 라운드로 진출을 하게 되고 또 다른 요소와 붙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성능을 체크해서 가장 강한 우성 인자가 살아남는 이런 식으로 genetic program을 진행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구조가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LN PN에서 이 두 개 이상의 트리들이 모여져 있는 LN에서 이 요소 두 개를 고르는 거죠. 요소 두 개를 골라서 크로스오버 시킵니다. 이제 이것도 genetic programming 그때 TPOT 할 때 조금 소개를 드렸던 것 같은데 어떠한 이 파이프라인이 있으면, 파이프라인이라기보다는 어떠한 뭐 뭐라고 해야 돼, 알고리즘이 있으면 알고리즘의 뭐 좋았던 부분과 다른 알고리즘의 좋았던 부분을 약간 이 교체, 크로스오버 시킴으로써 변형, mutation을 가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mutation을 통해 이 다음 세대, 이 offspring이 이 P0N이거든요. 다음 세대에 추가를 시키는 겁니다. 또 이것뿐만 아니라 이 subtree. 그래서 이 트리도 만약에 일반 TPOT과 같은 약간 generative 그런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에는 이런 요소들을 mutation 했다라고 하면 요거 Genens는 되게 다양한 곳에서 mutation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트리 같은 것도 mutation을 시켜서 다음 세대로 넘기고, 노드라는 거를 좀 사용하는데 이 노드는 제가 다음 다음 장에 또 설명을 해놨거든요. 노드도 mutation을 시켜서 이 자식 노드의 자식 그 거기에 시킵니다. 이 subtree가 뭐냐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subtree는 요 sub pipeline에 등장하는 알고리즘 하나를 subtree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어져 있는 건데 제가 세로가 길어가지고 잘랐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자식 세대로 넘어간 다음에 이제 hill climbing mutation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이 hill climbing mutation이 이제 최적화 알고리즘 중에 하나인데, 여기 보시면 현재 상황보다 더 나은 곳이 있다면 계속 이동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만약 current state가 여기다? 그러면 계속 올라갈 곳이 있으니까 이게 멈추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local maximum에 갇힐 수 있다는 이제 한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다양한 요소에서 mutation과 크로스오버 같은 걸 통해서 좀 극복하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hyper parameter도 mutation을 하는데 네, hyper parameter도 mutation을 해서 이것도 새끼 거기에다가 계승을 하는, 유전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평가를 하고 이 다음 세대에 NSGA selection이라는 또 기법을 통해서 넘겨줍니다. 그래서 이게 기존 세대고 이게 새끼 세대였잖아요. 이 두 개 중에 더 성능이 좋았던 걸 남기는 거죠. 그래서 이 NSGA2 selection이 어떤 그거냐면 Non-Dominate Sorting 알고리즘이라고 하는데 비열성해, 즉 열성이 아닌 해를 산정을 하고 이를 다음 세대 연산을 위해 무조건 포함하게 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이런 알고리즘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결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고 이 파레토 최적을 통해서 가장 성능이 뛰어난 모델을 return하는 것이 이 Genens의 이 알고리즘 pipeline optimization 알고리즘 1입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평가는 이제 evaluate function을 통해서 하는데 이 <clears throat> individual들을 아까 그 개 뭐라 그래야 되지? 유전적 알고리즘에서 각자 각자의 개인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컴파일 시킨 다음에 이거를 cross validate를 통해서 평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코어와 time을 산정을 하고 만약 이 스코어가 나온다면, 그러니까 None이 아니라면 그 스코어가 무언가 나온다면 이거의 피트니스가 이제 점수와 time을 로그화 시킨 값 이 두 개로 정리를 하고 만약에 스코어가 None이라면 None이라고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타당한가 라는 함수를 통해서 이 개인들을 평가를 하는데 만약에 이 스코어가 None이라고 나왔다면 이거는 타당하지 않은 거라고 이제 평가를 해서 새로운 개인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대에서 이렇게 전승이 되다가 스코어가 안 나온다고 싶으면 이걸 없애는 거죠. 네. 그리고 새로운 걸 다시 만들어서 다시 evaluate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스코어가 나왔다. 그러면 그냥 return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스코어가 None이 안 될 때까지 evaluate를 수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노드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 노드에는 이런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하나만 사용될 수도 있고 여러 개가 한꺼번에 앙상블돼서 사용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앞에 C가 붙은 노드는 이 sub pipeline 하나를 sub pipeline마다마다의 structure를 주로 구성하는 노드고요. 이 안 붙은 것들은 scikit-learning 모델들에 연관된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드들을 합치거나 이 split, 나눔을 통해 더 복잡한 모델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뭐 C pipe라는 모델 <clears throat> 노드는 뭐 전처리나 이 예측값을 포함하는 파이프라인을 뭐 만들어라, 이런 식의 노드이고 C feature select는 이제 feature selector만 수행하는 뭐 preprocessor chain을 만들어라. 뭐 feature selector와 scaler 뭐 이런 걸 포함한 체인을 만들 수도 있고요. 또한 뭐 예측값만 포함하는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구조를 이제 생성하고 이 C가 안 붙은 이 stacking이나 앙상블, classifier, selector, scaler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구조에 뭔가 insert하는 느낌으로 기존에 있던 커다란 뼈대에 insert하는 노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간단한 구조를 이제 설명을 한 건데요. C pipe라는 그거죠. 이 preprocessor chain과 predictor 이제 만드는 노드인데, 요 voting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선정을 해요. 이 voting이 뭐냐면 유전 알고리즘에서 좀 우성 인자들을 도출해낼 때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뭐 max, fscaler, 뭐 normalizer, random forest, ADA 뭐 이런 식의 다양한 파이프들 중에서 voting을 통해 이 최종의 C 파이프를 선정하게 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평가를 해야겠죠. 얼마나 성능이 뛰어난지. 그래서 기존에 그 AutoML 뭐 그 논문에서 나왔던 벤치마크식으로 이용해서 평가를 했고요. AutoML로 너무 성능이 잘 나왔던 건 이제 제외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좀 단순한 문제도 잘 적용하긴 하는데 복잡한 문제에 조금 더 성능이 잘 나오나 봐요. 그래서 그런 AutoML 너무 쉽게 풀린 것들은 제외를 하고 이 small benchmark, dataset이 1만 개보다 작으면 small benchmark라고 하고 1만 개에서 10만 개 사이면 medium benchmark라고 정의를 하고 이 10만 개 이상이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유전 알고리즘의 좀 단점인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이제 그 일정 정해진 시간 안에는 못 산출한다고 하더라고요. Medium까지 실험을 진행했고 비교 대상은 이제 AutoWeka, TPOT, random forest, tuned random forest 비교를 했습니다. 근데 아래 그 표를 보시면 뭐 auto scikit-learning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게 결과값인데 근데 사실 그렇게 뛰어난 성능 향상은 보이지 않아요. 이 Amazon Employee Access 여기서만 살짝 뛰어나지만 어쨌든 random forest랑 비슷한 성능을 보이고 있고 나머지는 auto scikit-learning이 굉장히 좋은 성능을 대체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변명을 하는 건지 이제 Genens가 이게 full 성능이 아니다. Dataset이 클수록 낮은 성능을 보이는데 왜냐하면 이 샘플 사이즈도 커지고 time limit가 짧기 때문이다. 이게 아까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 만약에 내가 100세대를 설정해 놨다고 하더라도 일정한 시간 내에는 10세대밖에 못 하는 거예요. 10세대면 당연히 100세대보다는 좀 떨어지는 인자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초반 세대들만 택해서 그 과거 평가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많아서 dataset이 클수록 낮은 성능을 보인다. 약간 변명 아닌 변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들은 그럼 dataset들이 작으면 좀 잘 수행할 수 있다라고 좀 어필을 하는데 그게 이 결과입니다. Small benchmark의 결과인데 여기 보시면 꽤 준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어요. 이 bold 처리된 부분이 이제 다른 좀 우수한 성능들을 bold 처리하는 건데 근데 막 Genens가 유독 뛰어나다 이런 거는 사실 아니거든요. 그냥 다른 알고리즘들이랑 성능이 비슷하게 나온다. 그리고 좀 눈에 띄었던 거는 auto scikit-learning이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충분하면 좀 더 좋은 성능이 나왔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같은 시간 내에서 하다 보니까 유전 알고리즘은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저자는 요 그거의 의의를 좀 복잡한 실생활 문제들 같은 복잡한 문제들을 좀 여러 개의 앙상블들을 통해 해결이 가능하고 이제 뭐 도메인이 필요한 특정 솔루션들은 Genens가 자동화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약간 좀 복잡한 문제에 특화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어필을 하는 것 같아요. 종류가 다양한 데이터들을 분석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아까 뭐 노드들의 다양한 인풋들이 이제 약간 flexible한 모델을 제공해 준다. 그래서 뭐 sub estimator 숫자나 전처리 모델이 뭐 매번 비슷한 게 아니라 좀 다양한 노드들의 조합이나 뭐 split 등을 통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다음에 뭐 평가는 뭐 모델이 집중할 수 있게 해주고 타임아웃을 지정해서 짧은 시간 내에 모델이 수행 가능. 물론 정확도는 좀 떨어진다. 이제 요거의 개선점은 가장 큰 문제 동안 서치 동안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게 문제점을 자기들도 뽑더라고요. 지금 subsampling이라는 기법을 지원하고 있지만 미래 버전은 뭐 dynamic sample size와 population size를 자동으로 계산해서 구현해주는 뭐 모델을 추후적으로 하고 싶다 라고 하면서 논문을 마치고 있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네, 아까 파레토 최적화라는 게 있던데 그게 혹시 뭐예요?
이제 파레토 최적이 만약에 어디였죠? 파레토 최적이? 여기 있다. 파레토 최적이 만약에 어떤 요소가 변해서 다른 것들이 더 안 나빠질 때를 파레토 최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계속 변형을 일으키잖아요. 근데 더 이상 변형이 일어나지 않을 정도를 가장 최적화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걸 파레토 최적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paper는 단순한 문제를 보다는 복잡한 문제에 적합하다라고 얘기를 논문에서 하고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혹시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서의 복잡한 문제라고 하는 것을 뭐 어떤 측면에서 얘기한 걸까요? 아까 뒤에서 결론 쪽에서 봤을 때 뭐 dataset이 굉장히 종류가 다양한 것들, 그 다음에 뭐 도메인이 뭐 여러 개 뭐 들어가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복잡한 문제라고 본 건가요?
예. 예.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복잡한 문제에서는 얘가 강했나요? 그러면?
근데 그 평가 자체를 그 기존의 AutoML 그 논문 제가 그때 저번 시간인가 어 생각이 안 나. 김도영 연구원님이 AutoML challenge라는 논문을 발표해 주셨잖아요. 저저번 시간인가 저번 시간에.
네.
그때 하던 그거를 하다 보니까 좀 특화된 문제들을 이제 논문엔 포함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좀 일상생활이나 아니면 다른 연구에 이 Genens를 적용한 사례가 있나라고 찾아봤는데, 이게 아까도 말했다시피 나온 지 3개월밖에 안 된 그거고 진짜 뭐 자료가 없어요. 자기들이 뭐 연구에 사용했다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좀 시간이 지나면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뭐 훌륭한 성능을 보이든지 아니면 다른 거랑 비슷하게 보이는지에 대해서는.
뭐 이런 거 이러면 나쁘지는 않거든요. 사실은 그 뭐냐 단순한 문제라고 그러니까 복잡한 문제라고 정의한 그런 문제에 이 알고리즘이 실행을 해봤더니 거기에는 괜찮더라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은 뭐 나쁘지 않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이 paper가 지금 뭐 몇 개월 안 됐다고 그러니까 살짝 봤는데 당연히 reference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인용 횟수가 아예 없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어, 이, 이게 어느 컨퍼런스에서 나온 paper인지 일단 볼 필요가 있고요.
예, 예,
음, 일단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독자가 있고 저자가 있는데 독자 측면에서는 독자, 우리가 읽는 사람 측면에서는 좋은 paper를 찾아야 돼요.
예.
예, 좋은 paper라고 하는 것은 그, 뭐, 어렵잖아요. 좋은 게 뭐냐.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어쩔 수 없이 여러 구조로 봤을 때는 top tier conference에서 나온 것들이나 아니면 top 저널에 나와 있는 paper를 이제 좋은 paper라고 보통 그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음, 예.
그리고 인용 횟수가 많은 그런 것들인데 지금 뭐 그런 paper 위주로 보는 게 일단은 독자 입장에서는 좋아요.
아, 예,
예. 그리고 실제로 저자 입장에서는 뭐 top tier에 갈 수는 있으면 좋겠지만은 쉽지 않으니까 여기 보면 IEEE 2020이거든요. IEEE Symposium Series of Computational Intelligence SSCI라고 하는 저게 2020년 12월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게 우리 쪽에 intelligent나 이 knowledge 쪽에 이 컨퍼런스 top tier 컨퍼런스는 아니잖아요.
아,
예. Top tier라고 한 건 저번에 우리 Trello에 올려놨던 그 1월, 2월, 3월, 4월 이렇게 쭉 이게 했던 거기가 어떻게 보면 top tier 중에 하나인데
음.
저 위에 예, 거기요. 예.
IE, 이거랑은, 이건 빅데이터 쪽인 건가요?
그쵸. 이거는 다르죠. 이거는 International Conference on Big Data잖아요.
아,
저거는. 그리고 아까 그거는 요거는 Computational Intelligence인데 SSCI의 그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는 지금 잘 모르겠지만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음, SSCI입니다.
그래서 왜 그네들도 마찬가지 모든 연구자들은 top tier conference나 top 저널에 내고 싶어 하거든요.
음, 예,
그래야 성과가 높고 임팩트가 높고 다른 사람들도 많이 참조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연구자들은 그쪽에 내려고 한다고요.
예,
근데 거기에 내면 에, 경쟁이 심하고 좋은 paper들이 많으니까 이게 그 drop이 많이 돼요.
음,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거의 acceptance ratio가 거의 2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20%더 안 되는 컨퍼런스도 있고, 그래서 결국 100편 중에 20편 뽑는 건데, 뭐, 굉장히 어렵죠, 사실은. 그, 날고 긴다는 사람들이 다 낼 테니까. 예, 그러니까 어찌됐든 근데 독자 입장에서는, 우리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은 paper를 읽는 게 더 정확하다. 그런데 아까 그 paper가 나쁘다는 건 아니라 왜 아직 검증이 안 됐으니까 왜 복잡한 문제를 풀었다 그러면은 그게 더 강인하다 그랬으면은 그 부분에서는 인정할 만하다.
예.
그리고 나머지는 아까 auto scikit-learn보다 영 형편이 없다. 그 결과도 사실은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아, 이런 알고리즘을 통해 가지고 해봤지만 auto scikit-learn보다는 안 되더라라고 하는 것을 어필하는 paper라면 우리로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저쪽에 연구 approach로 가는 것보다는 auto scikit-learn의 그 approach로 가는 것이 더 현실적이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임팩트를 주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예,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자, 뭐, 네, 질문 없으면은 next로 갈까요, 오늘 또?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